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네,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예, 쌍용 렉스턴 차량에 장착 가능한 순정 오토라이트 레인 센서 부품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렇게 앞에 보시면 multifunction 예, 오토라이트 이렇게 써있는 레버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오토라이트와 레인 센서를 예, 구동해주는 센서, 예, 유리창에 붙는 센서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 센서나 빗방울을 감지하는 커플링, 유리에 부착하고 센서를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선인데요. 센서에서 연결돼서 A필러에 전원선과 통신선 이렇게 마이너스만 연결하면 예, 구동이 되겠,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예, 스캐너 장비로 코딩을 해서 예, 오토라이트와 레인 센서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어, 순정이기 때문에 장착하면 정확한 반응에 고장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상품은 파주에 사시는 고객님이 주문하셨고요. 장착은 저희 파주 쌍용 오토라이트 장착 전문점을 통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 어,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고요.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있습니다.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이외에 예, 쌍용 차량, 핸들 열선, 예, 그리고 블랙박스 업그레이드, 후방 카메라, 사 채널 블랙박스, 열차단 썬팅, 재시공, 신차 패키지, 측후방 비에스디 등등 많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